장식할 기호 7번 임영웅 씨입니다. 나와주십시오.
사진 귀엽게 나왔어. 엔딩! 피날레! 피날레! 마무리 잘하고 나온다.
마지막 공연을 펼쳐줄 주인공 실시간 국민투표 기호 7번의 임영웅 씨입니다.
임영웅이 본인의 인생곡을 제일 잘하는 노래.
임영웅 씨가 부를 인생곡은 도성의 배신자입니다. 배신자입니다. 아, 인생곡을.
배신자?
얄밉게 떠난 이마, 얄밉게 떠난 이마, 내 청춘 내 순정 뺏어버리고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으아. 어, 뭐야 이거. 이런 걸 해놨어? 헤이! 헤이!
뭐야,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헤이! 팔 떨어지겠어, 팔 떨어지겠어.
야, 너무 많이 갖고 왔어, 이렇게.
응? 뭐 이렇게 영상을 또 이렇게 다 틀어놨어.
<laughs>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꽃 사왔어, 나? 나 주려고?
어. 아니야, 엄마 주려고 꽃다발을 좀 사왔지.
진짜?
이럴 때 아니면 또 내가 언제 꽃다발을 주겠어?
처음인 것 같아.
자,
그치? 카네이션도 한 번도 안 달았어.
그러니까.
어떻게 꽃을 사올 생각을 했어? Thank you.
잘 사셨나요, 우리 엄마?
오랜만이야, 아들?
방송 봤어?
좀 봤지. 그 냉장고도 좀 열어갖고 좀 성에 좀 제거 좀 하고 그러지.
그니까.
그걸 어떻게 텔레비에 내보내고 그래.
<laughs> 그게 청소를 다 한 거야. 그게 얼마나 열심히 청소를 했는데, 내가.
예. 왜 이렇게 너 새치가 많이 생겼니?
그러네. 여기는.
어머머머머머.
헉, 너 아빠 닮았나 봐.
<laughs> 어, 아빠 닮지 그러면.
야, 나는 얼마 전부터 하얘졌어.
그래?
조금씩 있었지만. 근데 너는 어머머, 이게 웬일이니 너.
나 많아? 엄청 많아?
염색할 거야?
한번 할까?
그래. 그래. 너 언제 이렇게 노래를 해? 요 근래에 너를 보니까 또 아빠 생각이 나고 그래서 다시 옛날에 아빠 사진을 보니까
응.
상남자.
멋있어?
그냥 그 옛날에 멋있었더라. 그 옛날에는.
그리워?
그 잘해줬던 것만 기억나지. 이제 잘해준 별로 이렇게 살지는 못해 않아서 이렇게 매절하게 막 그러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해준 게 더 많으니까 생각이 나지? 그지?
이 곡은 임영웅 씨가 어릴 때 돌아가신 아버지가 생전에 어머니를 향해 장난기 있는 목소리로 자주 불러주셨던 노래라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첫 소절부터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지금껏 어디에서도 이 노래를 부를 엄두를 한 번도 내지 못했다고 하는군요. 하지만 오늘은 미스터트롯 결승전, 게다가 마지막 경연에서 이 노래를 부르겠다고 합니다.
등장할 때부터 감정을 잡고 나왔어.
잘해라.
자,
아이고.
울면 안 울 텐데.
도성의
울면 안 되는데.
울면 안 돼.
배신자.
얄밉게 떠난 니마 얄밉게 떠난 니마, 내 청춘 내 순정을 뺏어버리고 얄밉게 떠난 니마, 얄밉게 떠난 니마, 얄밉게 떠난 니마, 내 청춘 내 순정을 뺏어버리고 얄밉게 떠난 니마, 더봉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떠날 수가 있을까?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전조대가.
한 음이 전출됐어. 그러니까 한 키가 아니라 두 키.
얄밉게 떠난 니마, 얄밉게 떠난 니마, 내 청춘 내 행복을 짓밟아놓고 얄밉게 떠난 니마, 더벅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돌아서서 가는가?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더벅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돌아서서 가는가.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뭐 AR 핀 것 같아. 진짜 그냥 CD 핀 것 같아.
역시 애들한테.
진짜 잘.
자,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마스터분들 이제 점수 주시겠습니다. 마음의 결정하시고 점수 버튼 눌러주십시오. 자, 이제 마스터분들도 미스터 트롯 마지막 점수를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임영웅 씨의 노래가 여러분들 마음에 둥지를 틀었다면 7번 혹은 임영웅이라고 문자를 적어서 샵 4560번으로, 샵 4560번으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터분들의 채점이 끝났습니다.
네, 마지막 경연 무대고 본인한테도 이 무대에도 마지막 곡이었는데 너무너무 그동안 고생하셨고 이번 곡에서 임영웅 씨는 인트로에 피아노와 같이 나왔던 부분, 그 부분에서 저는 뭐 감동받을 건 이미 다 받았고요.
얄밉게 떠난 니마, 얄밉게 떠난 니마.
그 뒤로는 이제 임영웅 씨가 얼마나 보컬리스트로서의 힘이 있는지 보여주는 무대였다고 생각하고요. 본인의 감성을 다 집어넣은 거에서 임영웅 씨의 진가는 저는 100% 다 발휘됐다고 봅니다. 너무너무 그동안 고생하셨고 더 좋은 가수, 더 멋진 가수, 더 실력 있는 가수로 더 큰 무대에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제가 이렇게 영웅 씨를 보고 있는데 노래 끝나고 그냥 계속 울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최선을 다해서 불렀는데 제 생각에는 엄마 아빠 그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울지 마.
임영웅 씨의 2라운드 마스터 점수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과연 임영웅 씨 몇 점을 받게 될까요? 10분의 마스터들로부터 받은 점수 가운데 최고 점수 그리고 최저 점수 몇 점씩 나왔습니까? 결과 보여주세요. 임영웅 씨의 점수는 몇 점입니까? 대단합니다. 최고 점수 100점. 대단합니다. 최저 점수 94점.
역시.
최고 점수가 100점. 최저 점수. 자, 결승전 무대에서 1, 2라운드 통틀어서 최저 점수 가운데는 최고점입니다. 94점이고요.